녹화 가죠. 그 얘 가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요년 깨우려고 하는 거야. 요년 미친! 안 일어나 이 쌍년. 아우 아우. 쉬워진 게 아니라 얘가 안 나왔어. 아니, 조지고 갑시다 이거. 아이 미친 얘. 근데 이 게임 하면서 캐슬베니아 생각이 나네. 망할 얘. 그것도 존나 어려운데 뭐 이것보다는 얘 덜하지만. 아! 아 새끼. 아 좀 저 죽일라니까 저걸. 됐다. 아, 한 놈 더 있네. 오케이, 한 놈. 아이 진짜 좀 가까이 와. 어우 야, 너무 가까이다. 어우 야, 너무 가까이. 말이 씨가 됐네. 뭐 됐어요. 그래서 맞네. 어두운 상황 다 저장이 되네요. 잠깐만. 오케이, 됐어. 어머나, 됐다. 좋아 좋아 좋아. 계속 진행이다. 핫, 아! 아우야, 됐어, 갑시다. 아이, 아이. 새끼에 또, 어? 자, 가자고. 쭉. 여기서 내가 어디로 갔었지? 아, 그래. 여기서 죽었었나, 내가? 여기서 죽었었지, 아까. 복수한다, 내가. 내 세이브의 실수 때문에 죽었지만, 결정적으로는. 여기 이번에 세 마리인 것 같은데? 오! 링크 신들렸어, 지금? 오! 아니. 좋아, 좋아. 오! 링크 신들렸어. <laughs> 기분 좋은데? 뭐, 예. 데리고 보자. 왼쪽으로 쭉 가보자. 뭔가 있네. 아래쪽으로 내려가 봅시다. 열쇠 여는 데가 있다는 건 뭔가 진행할 데가 있다는 건데.
내 직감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어우갓. 열쇠가 있을 겁니다. 으흐, 새끼. 새끼. 렉 걸린다, 임마. 그 작작 던져라, 임마. 됐고, 얘. 라이프 해주고, 이거 하면은 다 찾죠, 이제. Oh yeah. 이게 어디야? 개꿀이네. 으씨, 으씨. 아, 됐어, 됐어. 갑시다. 열쇠가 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또 이제 점프! 싸우자. 핫! 됐다. 뭐지? 얘 되게 스무스하게 가고 있는데? 기분 좋은데? 아! 오. 오, 앞에서 나와. 사람 깜놀하게. 아, 맞았네. 봅시다. 어딨어? 아, 이 새끼 이제 두 명이야? 무슨 얘 마술사가 이렇게 많아? 아, 마나 뺏긴다. 한 두 대만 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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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좋아요. 5000. 와우. 네, 이거 up합시다. Magic up. 레벨 6이에요. 좋아, 좋아. 가자. 아, 야, 잠깐만, 얘는. 야, 씨. 야, 얘는 아니야, 얘. 아, 이 새끼 왜, 아, 오? 아니, 오는 무슨 얘. 오. 슈퍼마리오 코파라고? 누가? 징징이님 안녕하세요. 보자. 아, 에. 에. 저 볼은 안 돼. 여기도 분명히 뭔가 얻는 게 있을 거거든요. 아씨. 뒤로 가니까 진행을 못하잖아. 어우야. 아! 안돼, 내 경험치 뺏어가. 안돼! 아, 내가 봤을 때 진짜 이거는 게임이 진짜 날 조지고 있어. 됐고 보자.
어머, 씨. 저기서 얘 쪼락쪼락 튀어나오는 뭐야 저거. 어머나? 어허. 아이 미친. 안돼. 함정에 걸렸다. 안돼, 함정카드. 잠깐만. 아, 함정카드가 슬라임이었다니. 자, 진검승부다. 난 꼼수 쓸 거지만. 아이고 젠장. 또 있어? 오케이. 아! Oh no man. 오케이. 좋아 좋아. 라이프 쓰고. 오케이, 됐어요. 좋아 좋아. 아, 그 봐? 미안, 내가 그 하루 지나면 삭제하는데? 하나도 없다고? 내가 삭제해서 그래 그거. 하루 지나면 삭제한단 말이야. 보긴 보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올려줄게. 자, 그래서 야, 아까 얻었던 거잖아. 갑시다. 아이, 넌 한 대만 때리면, 아이 새끼 진짜 애매한 곳에 있네 이거. 나와봐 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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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두 대구나. 미안하다. Oh God. 어우 주님 진짜. 얘는 대체, 야, 얘는 아니야. 얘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진짜. 아니 저 너무 센데. 아, 애가 얘 보니까 한 대 맞으면 빡쳐가지고 저렇게 갈기는구나. 이제 알았네. 아, 되게 힘듭니다 이거. 내 진짜. 아! 오케이, 됐어요. Oh God. Oh God. 아! 안돼. 에너지 경보가 울리고 있어. 체력 회복하면 되지 뭐. 헤헤. 보죠. 뭐. 뜨든 뜬 뜨든 왕이네. 말도 안 되는 장소에 있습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니 그 누가 생각해 그걸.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장소에 있어요 지금.
아이템 말도 안 되는 장소에 있어. 아이! 와, 말도 안 되는 장소에 있어. 아하. 어이. 어이. 잠깐만. 아! 아이, 미친냐. 너무 어려워, 이거. 야, 아. 아. 야, 이 진짜. 아! 물고기 진짜. 아! 안 돼. 아, 물고기가 너무 사기입니다, 진짜. 아, 물고기 미친 것 같은데? 아, 죽을까, 그냥 마음 편하네. 아, 미친, 진짜. 어우, 야, 너 위로 넘어갈 수 있네. 안 돼. 어. 흐, 아. 어. 퍽. 쉣. 망할 물고기가. 야. 어우. 아이, 진짜. 아이, 족한다. 아, 이런 미친. 어우, 예, 됐다. 어가. 아, 세상에. 진짜 공략을 안 보면 알 수가 없네, 이거. 완전히 위치가 되게 얘 전혀 그 배려가 안 돼 있어. 그냥 얘 자기들 잣대로 돼 있습니다, 진짜. 모든 위치가. 그래, 여길 거야, 아마. 아! 왠지 여길 것 같은데? 자, 보자. 열쇠가 얘 택도 없는 곳에 있어. 진짜. 누가 얘 이걸 아냐고, 망할 얘. 아. 생각을 해봐요. 누가 저걸 알아? 그냥 얘 벽인 줄 알지, 씨. 됐고, 일단. 아우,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지나왔는데 아직 안 나온다는 거는, 아, 아직 더 가야 되네. 아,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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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참. 그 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게임 난이도가, 어? 아, 너무 어려워.
됐고, 한 놈 죽여! 안 돼! 죽였는데 이렇게 죽을 순 없지. 죽여야 돼, 이거. 어딨어? 나와라. 오케이. 나와! 아이. 경험치 내놔! 아이. 오케이, 넌 아이! 뒤했어, 넌. 아, 드디어. 아, 행이님 다시 오셨구요. 보자. 되졌어? 아이. 파이어를 쏘네, 저 친구. 지금 얘 저거 어떻게 못하기 때문에. 됐고, 그래서 보자. 여긴 얘 해골기사가 한방! 한방! 이야, 얘 얼마나 세는지 실감이 되는구만. 어머나? 뭐 얘 열쇠 여기서 이렇게 얻네요. 이제 왕이나 보러 갑시다. 잠깐만, 얘 봉을 얻어야 되는데 여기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거 얻어야 되는데, 아, 뜻이 위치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아까 여기 가지 않았니? 아, 아니구나. 아! 빛! 일본어로 비쿠리! 놀랐다. 됐어. 하! 하하! 나의 가운데 다리가 아니군. <clears throat> 아! 내가 얘 뭔 얘기를. 마리오다, 마리오. <laughs> 벽돌 부수고 있어. 마리오 게임이요. 아, 얘들 죽일 필요 없겠죠. 귀찮다. 그냥 갑시다. 야, 잠깐만, 이거 얘 음악 비트랑 얘 맞게끔 나오는데, 이거? 삑거리는 소리가? 꽤나 얘 그럴싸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음악 비트랑 잘 맞습니다. 삑삑거리는 소리가. 뭐 얘. 아! 남자는 신음을 내지 않아. 너 뭐 개소리지? 예, 일단. 아, 또 너니? 아, 뭐야, 얘 열쇠가 없어. 이런 씨. 아, 열쇠! 아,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아, 던전 진짜 복잡하게 생겼어. 엄청. 됐고, 얘 봅시다. 여기 갔네요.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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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기를.
젤다 1부터. 그지? 2는 얘. 아! 야, 잠깐만! 아, 드디어 와, 올 곳이 왔, 올 곳이 왔어. 올 곳이 왔네, 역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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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박쌤이 왔다. 맞으면 안 돼, 지금. 더 이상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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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얘, 맞을 수밖에 없었어, 방금은. 아! 아! 아, 정말 존나. 야, 너무 빡세. 마나도 없어, 체력도 없어, 씨. 보스는 또 어떻게 깨, 이거. 아. 야, 할 말이 없다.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어요, 나는. 아. 아, 진짜. 아. 어우, 빡세. 됐어요. 아, 따 빡세다, 진짜. 일단 세이브하고 갑시다. 어머나. 그래, 얘 역시 여기였어. 아, 진짜. 또 얘. 또 얘야. 아, 나 진짜 질리지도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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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아, 내 진짜. 진짜 아이템 얻기가 왜 이리 빡세냐. 아! 아! 아, 됐다. 아! 아! 이제 왕 보면 됩니다. 아, 정말 주옥 같은 게임 진짜. 됐어. 존나 빡세네 진짜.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닐 텐데. 잠깐만. 오! 오!
오. 야, 뭔지 몰라도 얘 봐서 기쁘다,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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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친구 멈춰있을 때가 있네. 아하! 아! 젠장. 어허! 어허! 아, 빡세네. 빡셉니다, 이번 왕은. 어! 아니야, 얘 패턴만 알면은, 패턴만 알면 괜찮은 것 같아. 패턴만 알면 괜찮네. 어허. 아! 넌, 아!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아이, 개! 일로 와. 됐다. 아. 와, 이런 진짜, 아이. 이런 진짜 개나리박 같으니. 됐어, 일단. 아. 사기적으로 어렵다. 사기적으로 어려워, 진짜. 오케이. 뭔지 몰라도 레벨업을 했네요. 자, 이거 매직 찍어줍시다. 아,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아우, 세상에. 지금 얘 밥도 굶고 이 게임 하고 있는데 그런 가치가 없는 게임이야, 이거. 왜? 예. 아, 잠깐만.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아우, 다음에 봅시다. 아주 미친 이런 얘 마술사들 나한테 무슨 원한이 있어가지고 날 흐느끼게 하냐. 아, 이런 진짜, 아, 아, 안돼.